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한큐바둑 7단전에서 9번째 대국 흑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을 선수로 제가 뚫고, 물론 젖히는 건 되는데요. 여기를 찝어서 나올 수 있을까요? 찝으면 끊고 밀어버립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면 그 전에 여기 붙여놔야 되는지. 이걸 하나 붙여놓겠습니다. 밀었을 때 바로 호구로 막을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찝으면 끊는다. 여기선 밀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는데 이었네요. 그러면 저도 치고 나올 수밖에 없고, 이게 당장 백이 축이 안 됩니다. 제가 여기에 돌이 와 있어서 백이 축이 불리하고요. 그래도 제가 여긴 나와야겠네요.
하나,
이쪽을 나오고 끼워 있느냐 그냥 있느냐인데, 여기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굳이 끼워서 호구 모양을 만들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있고, 백은 여기 잡아야죠. 장문으로. 안 그러면 저한테 틀어막히니까 잡아야 되는데, 요거는 일단 민을 활용이 하나 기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로 들여다보는 활용을 또 하나 해놓을 수 있고, 이건 언제든지 할 수 있고요. 이쪽을 제가 노려가야 되는데, 끊는 수?
둘, 셋, 넷, 다섯.
끊는 수가 일단 일감이죠. 그냥 이어서 여기서가 조금 고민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수를 이쪽으로 치고 호구를 쳐야 될까요? 예, 호구를 치고요. 백이 여길 잡을 때 그냥 이쪽에서 활용하고 뛰는 정도로 두면은 흑이 괜찮을 것 같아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또 이런 데 뛰는 게 거의 선수죠.
하나, 둘, 셋.
이쪽으로 뛰고요. 만약에 백이 끊어서 둔다면 버림돌로 해서 선수를 뽑을 수 있는데 이쪽으로 두었네요. 그렇다면 막는 것까지가 또 선수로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
찌르고 단수 치는 게 있으니까. 백이 때려서 뒀는데 여기는 이쪽으로 막을 자리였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서 초반은 제가 확실히 잘 된 것 같습니다. 다가올 수는 있는데 일단 백이 양날 일자로 여기 씌우는 수가 있으니까 입구자나 붙이는 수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붙이고 늘고 여기는 막아주고요. 흑은 거의 살았죠. 이쪽에 한 집, 이쪽에 한 집. 젖히고 백도 여기 나와서 끊는 약점이 있는데 여기 끊는 약점 때문에 조금 노리기 힘든데요. 저도 이걸 해주면 귀의 맛이 좀 없어지니까 해주기 싫습니다. 그냥 쌍립으로 받아두겠습니다.
둘, 셋,
늘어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붙여서 나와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나와서 끊는 건 4점이 잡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안 해놓은 건데 안 해놨다고 여기를 또 추궁해 오네요. 이 수가 일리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단수 한 방 때려놓고 젖히면 늘어서 선수, 여기를 당할 바에 제가 이거 입구자를 해놨어야 됐네요. 끊기는 것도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는 걸 보기 위해서 그냥 이 약점을 지켰고요. 이거를 당한 게 조금 아팠네요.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이 입구자 교환을 해놨으면 이 자리에 둘 수가 없는 건데 살짝 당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손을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 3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집을 다 낄 수 있는 큰 자리이기 때문에 한 수의 가치가 충분할 것 같고요. 약간 백을 두텁게 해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냥 이어서 둘게요. 끊는 게 있으니까 백이 지켜야 되고요. 효율적으로 지키겠죠. 이런 단수 치는 수. 이 수는 조금 아쉬운데요. 튼튼하게 지켰습니다. 이 우상귀도 도려내서 집으로 이쪽이 커서 흑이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가만히 내리고 여기 단수 치는 걸 생략할 수도 있어요. 원래 단수를 쳤다면 제가 여기 단수까지 친 건데 이거는 흑 입장에서 자충이라 손해입니다. 또 여기로 막았을 때 이쪽을 단수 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싫다면 내려서 이렇게 처리를 한 방법도 있습니다. 날일자로 뛰었고 이 두 점은 생각보다 요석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 관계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 벌리는 자세도 워낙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를 백이 살려 나온다면 버릴 생각이었는데 또 이거를 두네요. 그렇다면 이거는 또 백이 축머리를 계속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당장 축은 이 자리 때문에 백이 괜찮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두어 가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바로 축이 제가 유리해졌는데 이렇게 두니까 백이 입구자로 그냥 바로 지켜버리네요. 이 수는 이 수로 딱 맞으니까 약간 백이 준비됐다는 듯이 두는 수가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이걸 받아주는 건 약간 약간 아쉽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 자리를 한번 두고 가볼게요. 단수가 선수니까 뭔가 이 가운데 갈라가면서 급소가 될 것 같네요. 그냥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었는데 조금 더 강력하게 두어갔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고 젖히면 제가 끊어서 막으면 여기 단수 치는 게 있긴 한데 이렇게 하고 지킨다. 그럼 끊어서 나왔을 때 백이 한 점을 살려 나오기는 좀 힘들다고 봤거든요. 이건 흑이 좋은 모양인데 이을 수도 있고 호구 칠 수도 있고 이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심지어 이렇게도 칠 수 있나요? 일단은 튼튼한 수로 지켜뒀고 그러면 이거는 흑이 잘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끊기는 맛이, 여기 벽을 쌓아놓고 돌려치는 게 아파서 여기까지 받아야 된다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뛰어서 밀어서 이렇게 두면 백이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좀 재주를 더 부려보겠습니다.
하나,
이쪽 축머리를 보면서 은근하게 리듬을 타고 나오는 수죠. 붙이고 끊으면 이걸 버리고 이쪽으로 흑돌이 또 진출하기 때문에 백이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깨 짚었는데 받아주란 얘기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나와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쳐도 될 것 같아요. 따낼 때 치받아서 이 한 점이 좀 머쓱하게 됐습니다. 이 집은 옥집이고 붙여서 둔다.
하나, 둘,
일단 여기 차단되는 게 있으니까 두고 이으면 저도 같이 이어서 두면은 백이 한 칸 뛰든지 연결을 시도해야 되는데 네, 이 수는 생략을 했네요. 아, 이걸 이겨주면은 선수가 안 되니까 이거 안 하고 뛴 거는 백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여다보는 수로 원래 젖히면 백이 호구를 치는데 그 자리에 제가 막겠다는 거죠. 이쪽으로 뚫으면 여기를 뚫어버리고 이으면 이렇게 막아서 이쪽이랑 연결이 잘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
일단 늘어주고 계속해서 그게 남아있죠. 여기 뚫는 게 이쪽은 뚫어가기 힘들고 여기 꽉 이어두는 게 두터울 것 같습니다. 늘어두고 일단 백이 차단이 됐고 이쪽 호구가 이 한 점 살려나오는 것 때문에 선수라서 이쪽으로 연결도 백이 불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여러 데 들어다 보면 또 골치 아프죠. 여기서 딱 호구 쳐주면 이걸 백이 끊겨 먹히면 좀 안 그래도 집이 없는데 백이 힘들거든요. 그렇다고 살리자니 이쪽이 차단이 되고 이거는 조금 둘 다 두겠다는 얘기죠. 그래도 끊기는 거를 막을 순 없는데 비껴나가서 바로 막으면 딱 끊기니까 이쪽으로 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그래도 위기를 어떻게 잘 넘긴 것 같아요. 이쪽 저도 끊기는 게 있어서 하나 지켜놓고 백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호구 치는 것까지 해놓고요. 단수까지 치고 이을 때 여기를 그냥 깔끔하게 잡아버리는 것도 한 수 가치가 있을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간 연장책? 이쪽은 괜찮나요, 제가? 이쪽 끊기는 맛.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여기도 끊기는 맛. 백이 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점 먹는 게 큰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깔끔하게 먹었고요. 거기가 백돌이 또 진출이 됩니다. 막으면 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거 자충을 둬가지고 이쪽 찔리는 약점이 조금 더 불안해졌네요. 괜히 쳤네요. 여기 끼우려고 원래 뒀었는데 우리 제가 역공을 맞을 수 있어서 두텁게 지켜놨고요. 여기 막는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사실. 이쪽은 백한테 조금 당하게 됐네요. 막아두고 그래도 지금 집이 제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엄청 크죠? 젖혀있는 자리. 끼워서 단수가 있으니까 뭐 패 모양처럼 만들 수 있고 여기 막는 것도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네, 제가 입구짜고 이렇게 막아서 이것까지 다 먹을 수 있었는데 또 여기 선수로 당하니까 이 자리랑 이 자리 고민했는데 이 자리도 꽤 크네요. 제가 입구자 두고 이 한 점까지 먹을 수 있었던 자리인데 백이 선수로 이걸 할 수 있으니까 큰 자리였습니다.
둘, 셋,
젖혀서 여기는 살아나야죠. 한 칸 띄어서 개각까지 갈 것 같은데요. 개가는 정확히 해보지 않았지만 흐름으로 흑이 무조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 한 집이 있고 이거 연결되는 고리가 있고 이쪽에 한 집 내는 게 있어서 살아있고요. 젖혀 있는 것 자체로 끝내기로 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쪽 백이 들여다보는 게 선수였는데 안 해놨기 때문에 제가 두고 찌르는 것까지 부수적인 게 있죠. 찌르고 여기까지 두면은 백이 한 집도 안 나네요. 여기는 남겨두도록 하고,
하나,
이게 이득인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백이 이렇게 받고 패를 제가 다 굴복시키고 먹여치는 것까지 하면 여기 젖히는 게 선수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패는 제가 굴복을 충분히 시킬 수 있습니다. 전 부담이 없기 때문에 꽃놀이 패죠. 이런 걸 뒀을 때 백이 받아야 되고요. 아, 지금 그냥 따냈군요. 그러면 전 패를 따낸 줄 알고 팻감을 썼는데 약간 실수했습니다. 이런 게 또 팻감이 되고요. 단수 치고 끊기니까 이쪽을 받아야겠죠. 이렇게 받는 게 좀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때리고 이걸 안 받을 수 없는데 여기 젖히는 것까지 들어있으니까 제가 끝내기를 꽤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때리는 것도 지금 큰 자리인데요. 여기를 두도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있고 이쪽에 끊는 게 선수라면 백이 이렇게 한 점을 먹는 게 커서 이걸 이어놓으면은 제가 쌍립으로 선수로 살릴 수 있으니까 이쪽 있는 것도 큰 것 같습니다. 네, 거기도 크죠. 일단 여기 선수로 살리고 여긴 찝으면서 끊는 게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끊기는 게 어차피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 한 집 내는 게 있으니까 전체가 끊겨도 상관이 없죠. 이쪽 우악이 끝내기를 야무지게 해가지고 격차를 좀 더 벌린 것 같습니다. 거기를 끊어오는데요. 끊는 것은 공배라서 차라리 흑한테 여기를 두 개 하고
하나, 둘,
이쪽을 젖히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 둘,
여기를 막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선수로 할 수 있던 자리인데 역끝내기로 두 집을 제가 이득 봤네요. 백은 여길 젖히는 게 낫겠죠? 저한테 이쪽을 연결을 강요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찝는 수요 이어줘야 되고 집 차이는 적지 않아 보입니다.
하나,
아, 여길 젖혀 있는 게, 근데 이거는 백이 이쪽을 젖혔어야 됐습니다. 여기가 훨씬 큰 자리였는데 젖혀있으면 제가 다시 갈 수 해야 되니까 큰 자리였는데 백이 좀 실수를 했네요. 여기 이제 들여다봐서 한 집도 안 나게 해주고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단수가 돼서 찝는 게 흑이 아니었죠. 여긴 차단을 해놔야지 좋습니다. 나중에 백이 여기 놓고 따내야 되니까. 이제 다 둔 것 같은데요. 여기가 또 반드시 해놔야 되는 자리였네요. 한 집짜리, 선수 한 집.
하나,
내려서 한 집 만들고 다 뒀습니다. 아, 여기도 한 집 있네요. 이쪽도 한 집 있고. 예? 아, 여기가 백이 아니었군요. 거기가 더 컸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못 봤네요. 제일 큰 자리인데 승패와는 관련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차이가 적지 않아 보이는데 패는 여기 두 개 있으니까 맛보기고 백이 여기 한 집 내면 되겠습니다. 아, 그것도 한 집입니까? 패만 남았는데요. 그쪽을 잇고 때리고 패도 흑이 패감이 많죠. 백이 양보를 했고요. 그거는 뭐 안 되는 수인데 그냥 한번 끊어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두었습니다. 이제 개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거기까지 갈수했고 개가 신청하겠습니다. 뭐야? 백이 한 집 반승이요? 호호, 제가 많이 이긴 줄 알았는데 이걸 졌네요. 음, 네, 전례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형세판단이 이렇게 안 좋나요? 초반에는 제가 확실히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뚫어서 좋았다 생각했는데 이게 여기서 실수를 했네요. 제가 실전에서 이렇게 끊고 이렇게 돌리는 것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전례 추천이 아마 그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내리기까지 하고 이렇게 돌렸으면은 아, 백이 못 잇는다. 이게 훨씬 좋네요. 그렇게 어려운 수읽기가 아니었는데 이제 저는 이렇게 된다고 보니까 뭔가 여기 약점도 있고 소화가 안 된다고 봐서 그렇게 뒀는데 어, 일선으로 내려준 수가 있었고 이렇게 두더라도 네, 실전보다 나은 것 같아요. 실전에서 막상 끊겨서 백이 훨씬 좋게 됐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도 제가 좋은 줄 알았습니다. 지금 백이 좋네요. 저 나오고 역전을 한 시점은 계속 안 좋은데 확실히 여기서 이렇게 끊고 리듬 타고 나면서 이 백돌이 무거워져서 제가 여기 벽 쌓고 이 백돌을 공격 갔을 때는 제가 좋았는데 이 백돌을 좀 더 강력하게 공격을 갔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그 승률이 여기서 95%인데 이 수가 실수거든요. 어디를 뒀어야 됐냐. 일단 그냥 호구 치는 수를 빨리 교환을 하고 백이 받게 한 다음에 거기 들여다보는 게 또 선수네요. 거의 안 받네요. 이거 찌르고 여기 두면 이게 자체로 산 건 아닌데 백이 받을 순 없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 들여다보면 벽이 이쪽까지 차단이 벽이 세워졌으니까 이걸 살리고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쳐서 하면 아직도 못 살았고 이쪽도 들어갈 수 있고 이걸 먼저 한 건 좀 안 좋았고요. 내려선 게 또 안 좋았네요. 지금 한 점 버리고 이 중앙을 먹었어야 된다 얘기 같아요. 추천 수순 여기를 하나 교환을 해놓고 이 교환을 빨리 하고, 젖혀서 강력하게 두어 갈 자리다. 물러나니까 그리고 제가 좋다고 둔 수가 또 악수였습니다. 이렇게 중앙에서 수싸움하는 게 좀 어렵네요. 이거는 계속 교환을 하라고 하고 여기 흑이 끊기는 관계 때문에 이걸 계속 1번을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서로 실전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여기서 급락했거든요. 93%여서 그래프가 갑자기 20%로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됐습니까? 일단 밀고 백이 꼬부려야 된다. 모양을 일단 찌그러뜨리고 이걸 먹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이쪽도 걸려 있어서 이렇게 끊었을 때 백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끊겨서 살 수 있는데요. 그냥 연결한 건 백이 깔끔한 모양이 돼서 이제는 백이 바로 막을 수 있으니까 좀 이런 차이도 컸던 것 같습니다. 여기선 제가 불리해졌고 7집이나 불리한데 이게 끝내기에서 추격을 한 거였네요. 여기서 엄청 불리했는데 제가 유리한 줄만 알았습니다. 이 우악이 끝내기 하면서 추격을 한 거였고요. 마지막에 다둔 상황에서 차이가 컸는데 제가 형세 판단에 완전 오류가 있어서 진바둑인데 이긴 줄 알고 또 신바람을 냈네요. 7단에서 두 번째 패배가 됐고요. 이번 바둑은 좀 형세 판단 능력이 여실히 부족하거나 느낀 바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번 바둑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대국으로 찾아뵙겠습니다.